일 차원 운동에서 속도가 주어져 있고 시각 t가 삼에서 위치가 십일일 때 시각 티 영에서의 위치를 구하는 문제인데, 영일 때의 위치를 엑스 제로라고 두면, 자, 처음 위치 엑스 제로에서 시간이 영부터 삼까지 변할 때 속도를 정적분해버리면 얘가 바로 위치 변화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삼 초 때의 위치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얘가 십일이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여기 적분해버리면 마이너스 브이티가 나와 있잖아. 마이너스 이티 제곱 더하기 오티가 되고 삼 집어넣은 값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값을 빼면 되는 거니까, 자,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구 더하기 십오가 되면서 엑스 제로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더한 것이 십일이 된다, 십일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엑스 제로는 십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사 번.